오늘은 무등급 퍼스트 건담 글라스페더 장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해당 키트는 프레임만 군대 스틸 컬러로 도색을 했고요. 간단한 먹선 작업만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 키트는 요코하마 퍼스트 건담과 같은 소체를 사용을 합니다. 관절부를 도색을 해둔 상태인데도 폴리캡을 사용하는 바람에 생각보다 관절부가 많이 헐렁헐렁합니다. 자, 이제 오사카에 있는 흉상 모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입니다. 어깨의 장갑과 앞 스커트의 장갑 교환, 다리에 thruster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특이한 건 한쪽만 조형을 변경해서 장착을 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어깨 부분을 다 끼우긴 했습니다만 설정상 그렇다고 하네요. 다음은 글라스페더 장비로 환창을 해보도록 하죠. 자, 완성입니다. 뇌절 설정이긴 하지만 이쁘긴 해요. 뉴건담 버카와 같이 은박 스티커를 부착 후에 클리어 파츠를 끼우게 되어 있어서 투명해 보이고 디테일이 좋습니다. 단점은 통짜 밑에 조그만 파츠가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좀 많이 헐렁거리고 잘 빠지게 돼 있어요. 소체 부분의 어깨 부분도 마찬가지로 실 위에 클리어 파츠를 부착하게 되어 있고요. 무장도 일부 추가가 되었지만 디자인이 좀 가동은 앞뒤로 가능하고요. thruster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꼬리 부분도 마찬가지로 가동이 되고 보조함도 충분히 여유있게 가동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만, 이 뭐할 때 쓰는 보조함이지? 뒤편에는 수많은 먹선 포인트가 존재를 하고요. 해당 키트의 소감을 간단히 말하자면 그냥 만들어두고 DP하는 용도로 두실 거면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다만 가동 시 소체가 너무 낙지이며 글래스 페더의 무게를 소체가 견디질 못해 자립이 좀 불안정한 편이에요. 그나마 뒤에 기스 부분을 거치대 삼아 세워주면은 좀 버티는 정도입니다. 차라리 완성품인 로보톤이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이쁘긴 한데 폴리캡을 사용한 소체가 너무 아쉽네요. 관절부를 도색했는데도 이 정도니 구매하시는 분들은 고민을 좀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끝!